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개발 임대주택, 재건축 국민주택 여기에 관련해 가지고 과연 건립 의무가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인수가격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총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설명드리는 이유는 여러분 재개발에는 임대주택 건립 의무가 있다고 알고 계시죠? 의무적으로 임대주택을 해야 돼. 그래서 공공성이 있어. 재건축은 임대주택 건립 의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재건축은 국민주택 규모의 주택을 건립할 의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또는 소형주택을 건립할 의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재개발 임대주택과 재건축의 국민주택규모 주택의 인수를 나중에 짓고 나면 시장군수가 하게 되는데 그때에 두 개가 똑같은 가격일까요? 아니면 재개발이 더 싸게 가져갈까요? 재건축을 더 싸게 가져갈까요? 이런 모든 것들이 헷갈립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임대아파트 표준건축비가 기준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특히 이에 관련된 거를 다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니까 특히 조합장님들은 이걸 꼭 아셔야 돼요. 그래서 나름대로 개념을 정립하신 다음에 거기에 따라 가지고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나 뭐 설계자들인 이런 사람들하고 다 협력을 해야만 되기 때문에 꼭 끝까지 한번 들으시고, 한번 들어서 잘 정리가 안 됐으면 또 듣고 또 듣고 하셔가지고 어, 자기 걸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서 쓰고 있는 임대주택의 종류에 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는 이 내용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매년 발간하는 정비사업 법령 해설집 삼 단으로 되어 있는 그 안에 제가 용어 정리로 써놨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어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서 쓰는 용어가 두 가지가 있는데 공공임대주택이고 하나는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공공임대주택이고 밑에 거는 민간임대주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공임대주택이라는 것은 임대 또는 임대한 후 분양전환, 그러니까 임대 또는 분양전환을 할 목적으로 공급하는 주택법 이조 일 호에 따른 주택으로서 영구임대주택, 국민임대주택, 행복주택, 통합공공임대주택, 장기전세주택, 분양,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 기존주택 등 매입임대주택, 기존주택 전세임대주택, 이걸 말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름을 다 갖다 붙여서 그런지 복잡해요. 어쨌든 다 공공이 하는 임대주택이다. 그 다음에 공공이 지원해 주는데 민간이 하는 임대주택은 민간 임대주택을 십 년 이상 임대차할 목적으로 취득하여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임대료 및 임차인의 자격 제한을 받아 임대하는 민간 임대주택이다. 이렇게 두 개를 구분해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임대주택을 의무적으로 건립해야 될까요, 말할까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릴 때 임대주택 의무 건립은 재개발을 하느냐? 그럼 많은 사람은 재개발을 하지 라고 알고 있어요. 그럼 재건축은 하냐? 재건축도 해. 재건축은 없어. 헷갈립니다. 여기부터 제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십 조에 보면 임대주택 및 주택규모별 건설 비율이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고시하는 임대주택 및 주택규모별 건설 비율 등을 정비계획에 반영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정비계획에 반영하는 부분을 들어가서 보면 임대주택이 나와 있어요. 여기 임대주택 가로 열고 공공임대주택 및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민간임대주택을 말한다. 그러니까 공공임대주택하고 민간임대주택을 다 포함하는 거죠. 이 임대주택이 전체 세대수 또는 전체 연면적의 백분의 삼십 이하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범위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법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임대주택을 백분의 삼십 이하에서 건립한다는 내용만 들어가 있지 재건축은 해야 된다, 재개발은 해야 된다는 말이 없어요. 그러고서 대통령령에 위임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대통령령에 보면 재개발은 어떻게 되고 재건축은 어떻게 되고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어떻게 되는지 나오겠죠. 그래서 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시행령을 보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좀 작으니까 제가 확대를 한번 시켜볼까요? 여기 보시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시행령인데, 시행령에 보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죠. 주택의 규모 및 건설 비율 이래가지고 이제 그 비율을 말한 것이 국토교통부 고시한 정비사업의 임대주택 및 주택규모별 건설 비율인데, 이 주택규모의 건설 비율에 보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의 경우에 국민주택 규모를 백분의 구십 이하, 공공임대주택을 백분의 삼십 이하 뭐 이렇게 지으라고 쭉 내용이 나와요. 이거는 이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고, 그 다음에 이제 재개발의 경우는 넘어가겠습니다. 재개발 사업의 경우에 또 쭉 써놨습니다. 써놨는데 재개발 사업의 경우 다음 항목의 범위 이래가지고 국민주택 규모의 주택은 백분의 팔십 이하. 그러니까 재개발은 적게 지으라는 얘기죠. 작게, 작게, 면적을 작게. 그 다음에 임대주택을 어떻게 지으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개발도 국민주택 규모 주택을 일정한 비율로 지어야 되고 마찬가지로 임대주택도 지어야 되는구나 라는 결론이 나오죠. 그리고 재건축을 넘어가면 재건축 사업의 경우에는 국민주택 규모의 주택이 건설하는 주택, 국민주택 규모의 주택이 건설하는 주택 전체 세대수의 백분의 육십 이하라고만 돼 있어요. 어떻게 되죠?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국민주택 규모 비율 당연히 있죠. 그리고 임대주택 비율 당연히 있죠. 재개발 사업 국민주택 규모 주택 비율 당연히 있죠. 임대주택 비율 당연히 의무적으로 있습니다. 재건축은 국민주택 규모의 주택은 비율만 있지 임대주택 지으란 얘기가 없어요.
법을 개정하지 않더라도 시행령에서 재건축 사업의 경우에도 임대주택 비율을 넣어버리면 재건축 사업도 임대주택을 의무적으로 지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법령상으로 어떻습니까? 재건축 사업은 임대주택을 의무적으로 지어야 할 의무가 없어요. 그런데 희한하게 지금 서울에서는 신통기획이라는 걸 하면서 임대주택을 지라 라고 권유 내지 강요를 합니다. 그래야만 빨리 해주겠다, 신통기획을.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법에도 없는 얘기를 서울시에서 이제 주택 공급을 늘리기 위해서 하는 건 좋은데 이렇게 이상하게 돼 있다 보니까 이게 도대체 뭐 임대주택 의무 비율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재건축 사업에도 헷갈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만 더 한번 들어보시면 그 이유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릴 때 임대주택은 재건축 사업엔 의무적으로 지어야 될 필요성이 없다고 했죠. 그런데 재건축의 경우에는 초과 용적률이라는 게 있어요. 좀 이따 보시겠습니다. 초과 용적률이라는 것이 재건축도 있고 재개발도 있는데 초과 용적률에 의한 국민주택 규모 주택 건설이 임대주택하고 관련이 있어요. 관련돼 있어요. 임대주택은 아닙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법 오십사 조에 보면 재건축 사업 등의 용적률 완화 및 국민주택 규모 주택건설 비율이라고 되어 있는데 재정비 촉진지구에서 진행되는 재개발 재건축 사업은 제외하고, 제외하고 일반적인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따른 정비계획을 수립할 적에는 정비계획상 정하여진 용적률에도 불구하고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용적률의 상한, 이게 법적 상한 용적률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정비계획 용적률이 법적 상한 용적률보다 적습니다. 그래서 정비계획은 어떻습니까? 어, 서울 같은 경우는 시장 하잖아요. 이 시장이 정해요, 정비계획을. 다른 데도 시장이 정해요. 그러면 시장이 국토 및 계획의, 계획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정한 법정 상한 용적률보다 적게 우리 도시는 이만큼만 짓도록 해가지고 좀 더 쾌적하게 하자라는 식으로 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정비계획상 나오는 용적률과 법적 상한율 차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법에 따라 가지고 최대한 찾아 먹을 수 있는 법적 상한 용적률 사이 갭이 있다 보니까 이 갭, 이 갭을 추측해 보면 초과 용적률이라고 하는데 이 갭 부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이 조문에 들어가 있어요. 자, 어떻게 되어 있나 보면 사업 시행자는 법적 상한 용적률에서 정비계획으로 정하여진 용적률을 뺀 용적률, 이걸 이제 초과 용적률이죠. 그러니까 법적 상한 용적률과 정비계획 용적률과의 차이, 갭, 갭을 초과 용적률이라고 하는데 이 초과 용적률의 그 해당되는 부분을 국민주택 규모를 건설하도록 되어 있어요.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면 가밀억제권이 시행하는 재건축 사업의 경우에는 백분의 삼십 이상 백분의 오십 이하. 그 다음에 재개발 사업은 백분의 오십에서 백분의 칠십오 이하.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반드시 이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고 정비계획 부분에서 정비계획 용적률과 법적 상한 용적률 이 차이가 있는데 이 차이를 안 찾아먹어도 상관이 없어요. 안 찾아먹어도 상관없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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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보시면 까지 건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건축과 재개발 사업에서 그냥 정비계획에서 정한 용적률대로 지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법적 상한 용적률과 갭이 있으니까 이 사이에 있는 것을 다 찾아 먹을 때까지 용적률을 증가시켜서 지을 수 있다. 단 지으려고 하면, 그러니까 초과 용적률을 활용해서 지으려고 한다면, 한다면 다음과 같은 비율대로 국민주택 규모를 건설해야 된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이해되시겠어요? 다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비계획 용적률은 정비계획을 정한 데에 따라서 정해진 딱 용적률이에요. 그 하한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거기다가 이제 자꾸 뭘 더해가는데 법적으로 정해놓은, 국회법에서 정해놓은 법적 상한 용적률사가 이 갭을 네가 찾아 먹을 수도 있고 안 찾아 먹을 수도 있다. 대신 찾아 먹으려고 하면 반드시 국민주택 규모의 주택을 일정 비율까지는 짓고 나머지 남는 거 있잖아요. 백분의 오십을 지라고 오십 퍼센트 지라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네 마음대로 져라. 네 마음대로. 물론 법에 따른 규제가 또 있겠죠. 네 마음대로 져라. 반드시 국민주택 규모를 건설해야 되는 건 아니다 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이 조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재건축 사업은 백분의 오십까지, 재개발 사업은 백분의 칠십까지, 조금 더 재개발 높죠. 그 다음 가면 억제권이 아닌 경우는 이렇게 밑에 조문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국민주택 규모를 건설하는 경우에 왜 임대주택하고 비슷해지냐면 이 건립한 임대주택과 국민주택 규모를 처분하는 것을 보면 재건축도 임대주택하고 비슷하게끔 돼 있고 오히려 불리합니다. 자, 먼저 국민주택 규모 주택, 재건축부터 말씀드리게요. 초과 용적률 범위 내에서 일정 비율 이상 짓는 국민주택 규모를, 규모 주택을 지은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오십오 조에 보면 국민주택 규모 주택의 공급 및 인수라고 해가지고 국민주택 규모 주택을 국토부 장관, 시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 또는 토지주택공사 등에 공급하여야 한다. 이 인수하는 거죠. 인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군수하고 주로 이 사람들 엘에이치에서 주로 많이 인수하죠. 그리고 이때 국민주택 규모 주택의 공급, 공급 가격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고시하는 공공건설 임대주택의 표준 건축비로 하며 부속토지는 인수자에게 기부 체납하는 걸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초과 용적률만큼 찾아먹어가지고 국민주택 규모를 일정 비율을 지으면 남는 거는 조합에서 팔아가지고 네가 가지고 의무적으로 지어야 되는 비율만큼의 국민주택 규모는 시장군수나 엘에이치가 주로 인수를 하는데, 왜냐면 자기들이 받아가지고 써야 되죠. 인수를 하는데 그 가격을 건축비는 표준 건축비로 주고 땅이 있지 않습니까? 다 지분이 있잖아요. 건물에는 다 땅 지분이 있는데 그 땅 지분은 공짜로 기부 체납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굉장히 적은 가격으로 인수해 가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일정 부분은 네가 팔아먹도록 해준 다음에 나머지 의무적으로 하는 것은 건축비도 제대로 다 인정을 안 해주면서 표준 건축비 뒤에 나옵니다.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표준 건축비 조금 줄 테니까 가져가고 땅은 공짜로 내놔라. 라는 게 재건축이에요. 재건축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이렇게 하려고 할 경우에는 사업시행계획 인가 신청하기 전에 미리 인수하려는 자와 협의를 해야 되고, 이 인수된 국민주택 규모 주택은 장기 공공임대주택으로 활용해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주택 규모를 의무건설해 가지고 나온 거를 가지고 결국은 인수한 시장군수나 엘에이치가 장기 공공임대주택으로 쓰니까 지금도 제가 토론하다 보면 일부 사람들이나 많은 사람들이죠. 또는 설계자 측까지도 아, 이거는 재개발도 임대주택, 재건축도 임대주택을 지어야 된다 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전혀 아닙니다. 초과 용적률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하고 난 다음에는 일정 부분을 국민주택 규모를 지어야 되고 재개발의 경우, 재건축의 경우 그걸 갖다가 인수해주면 인수받은 측에서 공공임대주택으로 쓰는 것이 이걸 갖다 처음부터 공공임대주택으로 짓는 거는 아니죠. 결과가 비슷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개발 임대주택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것도 마찬가지 국토교통부 장관, 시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 또는 토지주택공사 등은 조합이 요청하는 경우 재개발 사업의 시행으로 건설된 임대주택을 인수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인수하여야 한다.
그리고 어 주로 시도지사 또는 시장군수 구청장이 우선하여 인수를 해야 되고, 안 되면 그 다음에 주택공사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주택공사만 하면 시군 구청장은 이거 인수했다가 이익일지 아닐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안 하려고 그럴 수도 있어요. 실질적으로 옛날에 어 상당 기간 한 박근혜 대통령 초기, 그 다음에 이명박 대통령 중반 이후부터는 건설 경기가 나빠지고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니까 시장군수도 인수 안 한다 그러고 엘에이치도 우리 적자다 인수 안 한다 그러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 재개발 임대주택의 경우는 제가 확대를 해볼게요. 재개발 임대주택의 경우는 조금 특이합니다. 재개발 임대주택은 재개발 임대주택의 인수가격은 공공주택특별법 시행령 오십사조 오항에 따라 정해진 분양전환가격의 산정기준 중 건축비에 부속토지의 가격을 합한 금액으로 한다. 그러니까 건축비에 부속토지 가격을 합한다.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예? 좀 전에 재건축은 어떻습니까? 그냥 표준건축비에 땅은 공짜로. 그런데 재개발은 이 분양전환 가격의 산정기준은 건축비 플러스 부속토지 가격, 땅값까지 줘요. 재개발이 무슨 공공성이 있어가지고 재개발이 더 손해보는 줄 알았더니만 재개발 임대주택을 지으면은 어떻죠? 표준건축비 플러스 땅값을 주고, 재건축 조합이 초과 용적률을 좀 찾아 먹으려고 더 짓는 데에 따른 의무적으로 지은 국민주택 규모 주택은 표준 건축비만 주고 땅은 공짜로 뺏어가 버립니다. 여기 보시면 어, 재개발 임대주택 인수가격을 정해놓은 요거를 쭉 들어가서 공공주택특별법 시행령을 쭉 추적해보면 결국은 어, 표준건축비, 분양전환 표준건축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다시 한번 정리하죠. 재건축 임대주택 의무 비율 없습니다. 재개발 임대주택 의무 비율 있습니다. 재건축은 임대주택을 짓는 것이 아니고 초과 용적률을 찾아 먹으려면, 찾아 먹으려면 일정 부분의 이상의 국민주택 규모의 주택을 지어야 되는데, 그때 지어진 국민주택 규모의 주택은 시장군수 등이 인수해 가도록 되어 있어요. 문제는 인수가격인데, 이 인수가격을 재건축은 그냥 표준건축비하고 땅은 공짜로 빼주고, 재개발은 표준건축비 플러스 땅값까지 쳐서 인수해 가고, 누가 이익이죠? 자, 그래서 설마 그런 바야 뭐 재건축 사업 조합에서 그런 거 하겠냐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옛날에 이명박 대통령하고 박근혜 시정 무렵에 많은 조합이 관리처분 계획까지 받고 나서도 사업시행계획을 다시 변경해가지고 해보니까 이익이에요. 그래서 많은 조합이 이걸 바꿨습니다. 조합원들한테 이익이니까. 자, 그럼 여기서 지금 나오는 어, 건축비 내용이 뭐냐? 표준 건축비가 뭐고 기본적 건축비가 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본형 건축비는 뭐냐면 분양가 상한제에 의해 민간 아파트를 분양할 때 공개되는 건축비예요. 그러니까 일반 분양가 건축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표준 건축비는 임대 아파트 건축비입니다. 그래서 이게 용어가 좀 애매하게 돼요. 그냥 임대 아파트 건축비, 그 다음에 분양가 건축비 이렇게 하면 될 걸 왜 기본형 건축비, 표준 건축비, 임대 아파트 건축비가 표준이라고 생각하는 모양이죠. 이건 서로 용어가 안 맞는데 어쨌든 외워야 됩니다. 표준 건축비는 임대 아파트 건축비를 얘기한다. 자, 그러면 표준 건축비가 얼마냐? 왜냐하면 임대 아파트나 국민주택 규모의 주택에 대한 인수 건물 가격이 표준 건축비를 기준으로 하니까. 그래서 제가 쭉 찾아보니까 주택산업연구원에서 이걸 발표를 얼마 전에 했어요. 구십칠 년도에 기본형 건축비가 나왔고 그때는 제곱미터당 오십삼만 천 원이었고 구십구 년 이 년 뒤인 구십구 년도에 임대아파트 표준 건축비를 했는데 오십오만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이 년 차이가 있으니까 이걸 시점을 보정을 해보니까 분양하는 가격의 건물의 기본형 건축비 대비 임대아파트에서 인정해주는 금액이 약 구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칠 년도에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보면 이 분양가 하는 경우에 건축비는 약 천칠십구, 그러니까 제곱미터당 백만 원 정도니까 또는 백십만 원 정도니까 삼 점 삼을 곱하면 삼백 몇십만 원 정도 되겠죠? 이천칠 년도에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 임대아파트 인상 건축비는 칠십칠 퍼센트 정도로 떨어졌어요. 왜냐하면 이까지 올라올 때까지 여러 번 분양가는 인정 건축비는 인, 인상해 주면서도 이건 한 번밖에 인상 안 해줬어요. 예, 짜죠. 그 다음에 이명박 정부 말레 가면 어떻게 되냐면 기본형 건축비, 분양아파트 인정 건축비는 약 제곱미터당 백삼십만 원 정도. 그럼 임대아파트는 구십구만 원, 구십칠만 원 정도. 이거는 열한 차례에 인상해 줬지만 이쪽은 한 번밖에 인상 안 해주고 갭이 칠십삼 퍼센트로 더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정부 말에 보면 기본형 건축비가 제곱미터당 백오십만 원 정도, 임대아파트의 경우는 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육십칠 퍼센트 돼 있어요. 여섯, 아홉 번 올려줄 때 한 번 올려줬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정부 말에는 이 분양아파트 인정 건축비가 백팔십여만 원, 그러니까 삼 점 삼을 곱하면 오백칠십, 팔십만 원 정도 돼요. 그 다음에 임대아파트의 경우는 삼백 몇십만 원이 돼가지고 약 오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열두 번 인상할 때 한 번 인상 자체를 아예 안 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인수해 오는 시장군수나 엘에이치가 인수해 오는 건물 가격이 적으면 적을수록 자기들은 유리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지 이걸 올려주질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 아파트, 분양 아파트 짓는 건설비에 대해서 임대아파트 건축비가 반밖에 오십오 퍼센트밖에 안 쳐주니까 조합에서 임대아파트 지을 때, 의무적으로 지을 때, 재개발 같은 경우도 아니면 국민주택 규모 재건축을 지을 때 신경을 쓰겠습니까? 안 쓰겠습니까? 그리고 지으라 그러면 좋아하겠습니까? 안 좋아하겠습니까? 안 좋아하죠. 안 좋아하죠. 이러다 보니까 공공임대주택 건립이 계속 안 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주택산업연구원에서 만든 건데 구십육 년부터 이천 년까지는 삼십구만 구천 호가 인허가가 됐어요. 오 년 동안. 그 다음에 이천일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는 십만 삼천, 이천육에서 오 년 동안은 삼만 육천, 이천십일에서 십오까지는 칠만 칠천, 그 다음에 이천십육에서 이천이십 전 정부 같은 경우는 이만 삼천 호 됐어요. 계속 줄어듭니다. 계속 줄어들어요. 왜 줄어들까요? 돈도 적게 쳐주고 다 뺏어가는데 우리가 왜 지어야 되느냐 이거죠. 왜 지어야 되느냐. 그래서 지금 이 민간건설 공공임대주택의 표준건축비가 문제가 심각히 되고 있고, 이로 인해 가지고 어떻게 되죠? 안 져요. 안 졌습니다. 안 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지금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임대주택에 따른 표준건축비를 인상을 시켜줘요. 거의 백 퍼센트 정도까지 인상을 시켜줘야만, 줘야만 재건축 재개발이든 다른 쪽에서 공공임대주택을 터부시하지 않고, 아, 이거 지으면 제, 제값 받는다. 그리고 일반 분양 하나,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뭐 좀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똑같다. 그러니까 오로지 공공임대주택이 더 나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짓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이걸 이렇게 오십오 퍼센트밖에 인정 안 해주면 안에 있는 자재도 건설회사가 빼먹어도 조합에 신경도 안 쓰고, 뭐 가가지고 뭐 하자가 생겨도 신경도 안 써요. 어차피 뭐 너무 적게 주는데 뭐 반값밖에 인정 안 해주는데. 그래서 이거는 지금 표준 건축비를 거의 정상화 시켜가지고 한 팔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인정을 해줘야만 현 정부가 요청하는 서울시가 강하게 주장하고 있는 임대주택이 늘어날 수 있는 계기가 돼요. 그리고 이거는 실질적으로 오십오 퍼센트밖에 안 주면 누가 이익 보냐? 인수하는 시장군수하고 주택공사만 이익 보는 거예요. 공기업이지 않습니까? 공기관이잖아요. 그쪽에서 자기들 이익 때문에 국민들 임대주택 공급이 적게 되게 만들고 손해보게 만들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 있게 봐주시고, 한번 제가 조금 저도 이제 정리하면서 많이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합장님들 같은 경우에 특히 이거를 정리하셔가지고 내 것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